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날을 기념하라 라는 제목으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외국 여행을 떠날 때 어떻습니까? 미리 그 나라의 질서나 문화나 알아야 될 것들을 미리 알아보고 떠나죠. 그래서 저는 지금은 인터넷이 발달해서 다 인터넷으로 찾아볼 수 있지만 예전에는 다 여행 책자를 사가지고 미리 공부를 하고 외국을 갔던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제가 미국에 갔을 때 제일 처음 놀라고 했던 것은 식당에서 전부 팁을 내는 거였습니다. 근데 그 비율이 보통 10%에서 20% 사이에 자기가 낼 수 있는 만큼 내는 거였습니다. 식당, 호텔, 모텔 다 팁을 놓고 나오는 것이 처음에 굉장히 어색하고 어려웠고, 좋은 식당에 가서 밥을 먹으려고 하면 그 음식값보다 팁의 그 비율이 그 액수가 크다라고 느껴졌던 적이 있습니다. 또 일본에 갔더니 자동차 운전대가 전부 반대쪽에 있었고, 또 뭐예요? 그 통행하는 방향이 많이 달랐던 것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여행을 할 때 정도는 그 정도 알고 가도 무리가 없기도 하다고 생각되어져요. 근데 선교를 떠날 때 선교사님들의 준비를 보니까 그 나라의 정치, 경제, 문화, 생활 습관, 음식 여러 가지를 철저히 교육받고 그곳에서 생활할 수 있게 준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새로운 지역으로 이동을 하면 새로운 곳에서의 질서와 또 다스림을 따라서 살아야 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 역시 새로운 다스림 가운데 들어가는 그러한 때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출애굽하는 유월절 그를 이야기하고 있죠. 유월절은 출애굽기에 있어서 가장 극적인 하루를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의 배경은 10가지 재앙이 있죠. 이 10가지 재앙 중에 9가지 재앙이 이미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재앙이 뭔지 기억하십니까? 나일강이 피로 변했던 그런 사건이고, 두 번째는 개구리, 이, 파리, 가축의 죽음, 종기, 우박, 메뚜기, 흑암, 이런 그 재앙들이 9가지가 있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10가지 재앙을 하나님이 예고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10가지 재앙에 영향을 받지 않도록 미리 알려주시는 내용입니다. 마지막 재앙이 일어나기 전날 밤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각기 다 모여서 어린 양을 취하고 해가 지면 그 양을 잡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7절부터 13절까지의 내용을 요약해서 보면 죽은 양의 피를 집 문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고기를 구워서 무교병과 쓴 나물을 가지고 먹는데, 먹을 때는 어떻게 먹으라냐면 허리띠를 띠고 신발을 신고 나갈 준비를 하고 지팡이를 잡고 먹으라고 얘기합니다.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애굽의 모든 처음 난 그런 생명들을 치실 것인데 그 문설주에 인방에 피가 있는 집만 죽음의 천사가 건너뛸 것이라고 하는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유월절을 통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미리 이런 얘기를 해주시는가? 또 이 유월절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주고 싶은 게 무엇인가? 또 왜 문설주와 인방의 피를 바르라고 하는가? 여러분, 우리는 이런 질문들을 하고 이 질문들에 대한 대부분의 대답을 알고 있습니다. 모든 장자들이 죽게 되는데 그 죽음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기 위해서 문설주와 인방의 피를 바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애굽에 임한 10번째 재앙의 의미가 무엇인가? 우리 12절 말씀을 한번 다시 같이 읽겠습니다. 12절입니다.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여기서 두루 다니다라고 하는 뜻이 뭘까요? 그냥 이렇게 돌아다니는 걸까요? 이 두루 다니다라고 하는 뜻은 본문에서 치다, 공격하다요. 애굽 땅을 두루 다니면서 치시겠다, 공격하시겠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이 얘기는 하나님이 직접 애굽 땅에 오셔서 방문하시겠다. 그리고 그들을 직접 다루시겠다라고 하는 얘기를 해요. 모세를 통해서 9가지 재앙을 애굽에 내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 9가지 재앙의 반응을 합당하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이 직접 나서서 불순종한 자들을 구별해서 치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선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직접 만나는 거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일은 두 가지의 반응이 나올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복이 되고 어떤 사람에게는 재앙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열망이 있을 뿐만 아니라 그 만남이 진정한 복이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기도 속에, 말씀 속에, 찬양 속에, 또 꿈 속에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 하죠. 그런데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거절했던 죄인으로서 하나님을 대면하는 일은 죽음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애굽을 하나님이 지나가시겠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한 애굽인들을 여기선 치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 치다는 죽이겠다는 뜻입니다. 킬, 죽이다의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애굽에 대한 의지를 너무나 확고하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10개의 재앙은 10개의 심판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애굽의 모든 신들을 심판하리라 이렇게 얘기해요. 애굽을 다스렸던 것들은 애굽의 신들이었습니다. 애굽 사람들에게 추앙을 받았던 신들을 향해서 심판하겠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각 재앙들의 대상, 지금 나일강, 또 뭐 메뚜기, 개구리, 가축, 빛, 이거 다 뭐냐면요, 신이라고 믿었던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 하나의 재앙이 내릴 때마다 하나님 뭐예요? 그들이 섬겼던 신을 심판했던 것입니다. 애굽에는 사람과 동물의 형상을 가진 그런 우상들도 있었고요. 하늘, 땅, 강, 모든 자연들에 대해서 믿음이 있었어요. 우상으로 섬겼어요. 거기다가 뭐 뱀이랄지 악어, 거위 막 이런 것들을 다 우상으로 섬겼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님은 애굽의 모든 신들을 심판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이 장자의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 싶었던 그 의도가 무엇이었을까? 지금 모든 신을 심판하겠다고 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애굽의 모든 신이 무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고 오직 하나님만이 참신이기에 하나님만 예배하고 경배하라고 그렇게 가르쳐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하고 또 우리 이 세상을 살면서 무엇이 가장 중요합니까? 이 세상에서 내가 사는데 가장 끝까지 지켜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끝까지 살아남는 게 최고라고. 생명입니다.
어떤 의사 선생님이 하는 그 유튜브를 봤더니 오래 사는 거라는 거예요. 오래 살기 위해서 자기는 어떤 노력을 하는가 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생사, 애굽의 신 중에 이 생사를 다루는 신이 있었어요. 그 신이 누구냐 하면 오시리스라는 신이에요. 죽음과 부활의 신. 이집트 고대 신화에 나오는 신인데요. 풍요, 농업, 내세, 부활, 생명, 초목의 신이래요. 그래서 이 신은 죽은 사람을 다시 살릴 수 있는 신이라고 믿었어요. 그래서 이집트에 피라미드가 있고 그래서 미라를 만들게 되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인간에게 있어서 인간이 넘을 수 없는 벽인 생명과 사망의 신이 오시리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신들을 전부 뭐예요? 장자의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이 한날에 죽게 한다면 누가 참 신인지가 드러난다는 거죠. 애굽의 모든 신, 그리고 그들을 섬기는 모든 사람, 애굽 사람을 유월절 그날 밤에 심판의 대상으로 삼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심판은 대종말의 그 심판의 예표라고 얘기합니다. 지금 오늘 본문에는 애굽 가정의 장자만 죽임을 당했지만 인간은 누구나 첫 번째로 생명의 죽음을 만납니다. 그런데 두 번째 죽음, 최후의 심판은 종말론적인 심판이 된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죽음을 피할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셨죠. 이것이 유월절의 어린 양입니다. 이 과정이 유월절의 어린 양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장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명을 구원한 이 유월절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인 죽음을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이 유월절 죽음의 원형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이 대신 죽음을 당함으로써 10번째 재앙의 죽음이 그 이스라엘 집에 그 어린 양의 피가 발라졌던 집에 그냥 넘어가게 되었다는 거죠. 그러면서 12절 끝에 그 설명을 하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는 여호와라. 이 일을 행하실 분이 누구다? 하나님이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이 여호와라 속에 당신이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신 거예요.
여호와, 나는 여호와 야훼라는 이름은 뭐냐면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이런 뜻이거든요. 지금 이 일을 통해서 나를 대적하는 자들, 그들에게 속한 짐승들, 그들에게 속한 그런 우상들을 치고 벌줄 사람이 신이 나 여호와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신들, 지금 이집트에서 생명과 부활을 주관할 수 있는 신이라고 하는 오시리스의 신까지도 다 뭐예요? 처벌할 수 있는 신이 하나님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자로서 유일하신 하나님이시고 또 모든 능력 위에 능력이 뛰어나신 전능자시고 세상 모든 만물을 만드시고 섭리하시는 섭리자시고 그분 하나님 여호와가 지금 이 일을 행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참 기가 막힌 것은 당신의 거룩하심을 기준으로 해서 뭐예요? 심판을 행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기준으로 해서 심판을 한다면 이 세상에 한 명도 살아남을 자가 없는 거죠. 당장 나 자신의 하루를 돌아봐도 거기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런데 13절의 말씀이 우리에게 너무나 큰 힘이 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그 피가 뭐예요? 표적이 될지라. 어린 양의 피가 표적이 되어서 뭐예요? 재앙이 넘어가게 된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린 양의 피만 있으면 하나님의 심판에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근거가 거룩하심을 지켜야 하는 것이 아니라 어린 양의 피가 있냐 없냐. 만일 애굽 사람들이 유월절의 규례를 지켜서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발랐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저는 그들도 재앙이 넘어갔을 거라고 생각해요. 반대로 이스라엘 백성이라도 말을 듣지 않고 뭐예요? 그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지 않았다면 장자의 죽음을 맞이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조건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느냐 안 믿느냐예요. 얼마나 착하냐 안 착하냐가 아니라는 거예요. 세상에는 다른 종교도 착하게 살라고 하는 종교들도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도 우리 예수 믿는 우리보다 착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믿는 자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의 근거는 바로 오늘 이 말씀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은혜입니다.
그러면서 그 심판을 면하게 되는 방법을 설명해주고 12장 2절에 우리 같이 한번 읽을게요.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12장 2절입니다. 2절 12절 아니고 2절 같이 한번 읽을게요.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이건 뭐예요? 달력을 바꾸라는 거예요. 달력을. 애굽의 달력, 캘린더를 따라서 살지 말고 이제는 하나님의 달력을 따라서 살아라. 뭐를 제일 첫 달로 삼아요? 유월절이 있는 달을 제일 첫 달로 삼아서 살으라는 거예요. 지금도 우리 옛날에 뭐 썼어요? 음력 썼어요? 양력 썼어요?
음력,
음력 썼죠. 근데 지금 우리 뭐 써요?
양력,
왜 양력으로 바뀌었을까요?
글로벌하게.
글로벌하게. 맞습니다. 영향력 있는 뭐예요? 나라, 세계에서 영향을 미치는 그 역법, 그 캘린더를 따라가는 거예요. 당시에는 어느 나라가 제일 강했어요? 애굽이 강했어요. 그래서 애굽의 캘린더를 따라서 살았어요. 그런데 아주 조그만 나라 이스라엘에게 지금 유월절로 당신의 백성을 삼으시고 너희들은 나의 백성이니까 뭐를 따르라는 거예요? 나의 캘린더를 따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놀라운 일입니다. 당시에 가장 발달한 문명을 가졌던 애굽의 역법을, 캘린더를 사용하는 것을 끊고 이제 이스라엘의 그런 캘린더를 사용해라. 지금도요. 이스라엘에 있었던 친구 얘기에 의하면 철저하게 그 캘린더에 따라서 자기들의 신앙생활을 지켜나간다고 해요. 유대교의 그런 그 절기들을 굉장히 철저히 지킨다고 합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에게 출애굽을 하면서 가장 먼저 이 캘린더를 바꾸라고 명령하시죠. 이제 달라졌다는 거예요. 세상을 다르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애굽에서의 종살이는 끝나고 해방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새롭게 태어났기 때문에 새롭게 살라고 지금 캘린더를 바꾸라고 얘기합니다. 이스라엘은 출애굽을 통해서 이제 의미 있는 삶을 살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출애굽의 절기를 철저히 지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캘린더를 바꾼다는 의미는 모든 것을 바꾼다는 얘기예요. 캘린더 날짜만 바꾸는 게 아닙니다.
애굽과 세상의 가치관을 바꾸라는 명령입니다. 여태까지는 애굽 사람들이 사는 캘린더에 따라서 그들의 생각과 그들의 삶의 방식을 따라서 살아왔다면 이제는 생각과 행동의 근본부터 하나님의 나라의 것으로 바꾸라고 얘기합니다. 구원받기 전과 구원받은 후에 달라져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달이 바로 유월절이 있는 이 달이라는 거죠. 너희가 구원받은 달, 너희가 애굽에서 해방되어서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게 된 달, 죽었어야 했던 너희가 유월절 양의 대속으로 생명을 얻게 된 그날이 이제 뭐예요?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지점으로 여기고 인생을 살아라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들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에서 구원받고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이제 새롭게 태어났고 태어난 사람으로서 참으로 달라진 의미 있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세상의 원리가 아닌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살으라고 지금 캘린더를 바꾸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절기를 따라서 말씀을 전하고 절기를 따라서 우리가 무엇을 기념해야 하고 하는 것들이 달라지고 있는 거죠. 예수 믿기 이전의 삶과 이제 새로워진 삶은 전혀 달라지죠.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은 날을 영적인 생일이다 라고 기억하면서 기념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삶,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삶으로 그렇게 달라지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 여러분, 그 기점에 우리는 새로워진 것을 알아야 하고 누려야 합니다. 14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4절입니다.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여기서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라고 이렇게 마치 우리가 주체적으로 기념하는 것으로 표현되어 있는데 원어를 제대로 해석하면 이날이 너희에게 기념이 될 것이다. 우리 인생에 이날이 기념되어지는 날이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어린 양의 피에 의해서 구원받은 것이 기념하는 것이 되어질 것이다.
그리고 그것을 절기로 대대로 지켜야 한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 일은 우리가 기념할 만한 일이고 이 일은 대대로 이어져야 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가정에 이 일이 계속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유월절은 우리가 구원을 받으면 구원이 시작된 것으로 굉장히 기뻐합니다. 그런데 끝이 아니고 시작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뭐예요? 애굽의 노예에서 풀려났는데 뭐가 시작돼요? 40년의 출애굽이 시작되어집니다. 출애굽의 시작은, 이 유월절은 출애굽의 가장 앞부분에 일어났던 사건이죠. 우리 구원의 여정도 시작점입니다. 그래서 시작해서 구원의 완성을 향해서 신앙생활의 여정을 계속 이어져 가는 거죠. 우리가 구원받은 은혜를 누리는 사람들입니다. 이제 이 구원은 우리의 삶의 새로운 시작임을 기억하면서 이 새로운 시작의 삶을 어떻게 살 것인지를 인도함을 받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의 여정이 지금 광야 생활로 이어지니 그 광야 생활을 통해서 갈 곳은 가나안입니다. 광야 생활 40년 동안 가나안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되게 힘들어하죠. 궁극적인 종착지에 빨리 가고 싶은데 빨리 안 가진다는 거죠. 우리 자녀들이 뭐 저희들도 다 그렇고 막 대학만 가면 막 인생이 달라질 것 같고 새롭게 뭐가 될 것 같은데 가보니까 어때요? 네? <laughs> 가보니까 어때요? 대학생활 만만치 않아요. 또 졸업하면 뭐 취직하면 뭐 될 것 같은데 취직해보니까 어때요? 그것도 만만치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 삶의 여정이 시작해도 녹록치 않은 걸 알아요. 그런데 유월절은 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장 기념비적이고 행복한 날이었습니다. 고난이 끝나는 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광야 생활의 시작이었다는 거죠. 믿음의 여정의 시작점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구원의 기쁨과 함께 그 기쁨을 계속해서 주님과 함께하는 광야의 삶을 시작합니다. 이 광야에서 우리는 뭘 배웁니까? 그냥 좋은 것으로 끝나지 않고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 나라를 사는 법을 배워갑니다. 이 인생의 광야가 없으면 절대로 배울 수 없는 것들을 우리는 이 광야에서 배워가죠.
믿음의 여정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통해서 가나안까지 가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렇게 배워야 될 것들을 배워갔다면 우리의 믿음의 여정에서 또 그 과정들을 거쳐서 배웁니다. 저는 여기서 한 가지를 같이 좀 나누고 싶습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구원의 여정이 아니고 시작이라고 하고 그러면서 유월절을 맞는 그들에게 어떻게 밤에 먹으라 그래요? 유월절 어린 양의 고기를. 네? 황급하게 뭐예요? 나갈 준비를 하고 허리띠를 매고 지팡이를 들고 뭐예요? 신발을 신고 먹으라 그래요. 왜 그럴까요? 왜 마음 편하게 앉아서 못 먹게 하고 서서 먹으라고 그럴까요? 떠나야 할 곳이라는 거예요. 애굽은 하나님이 떠나라 그러면 떠나야 할 곳이기에 마냥 앉아서 평안하게 먹을 수 없는 곳이라는 거예요. 지체 없이 떠나야 하는 곳이라는 거죠. 애굽은 이스라엘 백성이 머뭇거리고 앉아있을 곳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체하고 머무르면 어떻게 돼요? 거기에 눌러앉고 묶여버리는 거예요. 우리에겐 뭐가 있냐면요, 관성이 있어요. 관성. 자꾸 옛날로 돌아가요. 우리의 습관이 그래요. 결단을 해도 자꾸 돌아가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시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지체 없이 움직여야 되는 거죠. 떠나라 그러면 애굽을 떠나야 돼요. 애굽으로 상징되는 세상의 자리에서 떠나라는 명령을 받으면 즉시 떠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떠났음에도 불구하고 애굽의 군대들이 추격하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기로 결정하고 움직이는데도 불구하고 사단은 우리를 향해서 끊임없이 추격해 오고 있습니다. 우리를 추격해 오는 저들을 대적하고 속히 하나님 나라를 향할 수 있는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로 온전히 들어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국적은 애굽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입니다. 하나님은 더 이상 애굽의 캘린더를 따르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캘린더로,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으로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도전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 구원의 여정을 기억하면서 그 구원의 날을 기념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이 여정을 함께 걸어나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우리의 동행해 주시고 갈 길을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그날을 또 그 일을 그 주님과 동행함으로 정말 하나님 나라까지 잘 승리하며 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458장 읽겠습니다.